이어서 가을철 건강관리에 대해서 오동호 원장님께 한번 의견을 듣고 싶은데요. 한낮에는 오늘처럼 햇살이 아주 따사로우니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아침 저녁으로는 아주 많이 쌀쌀하고 일교차도 큽니다. 또 조금 있으면 겨울이라서 추워지는데요. 가을철 건강관리에 대해서 우리 원장님께서 안내해 주실 말씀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두 분 자리를 바꾸시고 <laughs> 네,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가을철 건강관리 상당히 야외 활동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하죠. 야외 활동하기 좋고 또 건강을 위해서는 야외 활동을 하셔야 됩니다. 걷기도 하셔야 되고 일광욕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환절기이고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외출 시에 겉옷을 꼭 챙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알레르기가 또 문제인데요. 미세먼지, 그다음에 잡초, 꽃가루 등을 주의하시고 마스크도 예민하신 분들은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지금 독감 예방접종의 계절이죠. 65세 이상 노인, 그다음에 장애인, 그다음에 독감 백신이 11월 15일까지 중랑군의 1차 의료기관에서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12세 미만의 소아는 4월 30일까지 소아청소년과에서 무료로 접종하시게 되는데 가급적이면은 연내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첫 해에는 4주 간격으로 2회 접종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건강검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 짝수년도 출생자에 대해서 일반 건강검진이 있고요. 65세, 66세 이상 의료수급권자 생애 전환기 검진, 그다음에 암검진, 영유아 검진도 있기 때문에 병의원에서 미리미리 받으셔야 됩니다. 연말이 되면 한꺼번에 몰리셔가지고 상당히 혼잡하고요. 적절한 건강검진을 조기에 통해가지고 중증 질환을 미리 발견하시고 건강관리에 대해서도 충분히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좀 저희가 중랑건강네트워크가 이 자리에서는 처음이지만은 이런 비슷한 형식의 공개방송과 수다회를 몇 번 가졌습니다. 작년 건강 한마당 행사 때에도 구청 앞마당에 동그랗게 앉아서 주민분들의 건강 궁금증을 직접 듣고 바로 답해드리는 시간 가졌었는데요. 오늘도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질문을 받고 답해드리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먼저 질문을 해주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질문해주신 분들 대신해서 좀 몇 가지 여쭙고요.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두 분 선생님께 여쭤보시면 좋겠어요. 잠깐만. 먼저 질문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두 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궁금한 우리 친구들처럼 궁금한 거 있으면은 답해 주실 거예요.
자, 첫 번째 질문은요. 면목동에 사시는 40대 참새, 아이디가 참새였어요. 참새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질문을 제가 읽어볼게요. 집에서 가끔 인스턴트 커피를 마실 때 커피에 우유와 프락토올리고당을 넣어 마시는데 마실 때마다 뱃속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면서 곧 폭풍설사를 합니다. 왜 그럽니까? 무슨 원리인지 궁금하고 이 현상이 좋은 건지 해로운 건지도 궁금합니다. 어떨 때는 이게 불편하고 어떨 땐 이러고 나면 뱃속이 텅텅 비어서 몸이 좀 편하고 가벼워지는 것 같기도 한데 왜 그런가요? 괜찮습니까? 하고 물어보셨어요.
아, 네, 당연히 괜찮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커피뿐만 아니라 뭐 차가운 거를 마셔서도 그럴 수가 있고 뭐 기름진 거를 먹어서도 그럴 수가 있는데 사실 뭐 정확한 진단을 이 말씀만 듣고서 내리기는 어렵고요. 이제 가능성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음식을 먹고 배 부글부글거리고 때로는 설사를 하는 경우 뭐 누구나 다 접해 보셨을 것 같은데 저도 그렇습니다. 뭐 상당히 뭐 예민한 상태에서는 뭐 딱히 이상이 없는데도 갑자기 이제 설사하는데요.
네.
이걸 이제 과민성 대장 증상이라 하는 경우가 제일 많죠.
네.
그래서 그 커피 같은 건 그런 가능성이 되게 많은 음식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전날 뭐 좀 속에 안 좋은 음식들, 뭐 술을 한잔 하거나 그러면 더 이제 예민해지기 때문에 설사를 하기가 쉬워지고요. 뭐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민성 대장 증상은 이제 일반인한테 흔한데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또 혹시 다른 병이 있을 수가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위염이나 위궤양 같은 것들도 가능하기 때문에 평상시에 검진을 안 하셨던 분 같으면은 이게 반복된다고 하면은 위내시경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위장병에 대해서는 이제 이 과민성 그 대장 위장 증상에 대해서는 이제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어떻게 하면은 이제 위가 덜 예민하게 할까의 문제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평소 식습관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규칙적인 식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안 먹고 어떤 때는 먹고, 요즘에 특히 아침 안 드시는 분 많은데요. 아침에 뭐라도 한 숟갈씩 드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원장님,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어느 과에 가서 진료를 보면 되나요?
뭐 간단한 위장 증상들은 일반적인 모든 동네 의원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내시경을 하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내시경 전문으로 하신 소화기 내과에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거는 아무래도 지금 이 질문해 주신 분이 어떤 상황인지 구체적으로는 알 수 없으니까 비슷하게 어려움 겪으시는 분들은 병원에 가셔서 주치의에게 한번 물어보시고 좀 더 불편하다 할 경우에는 소화기내과 가셔서 진료 보시고 네, 위내시경이나 이런 거 하면 되겠다는 말씀이시고요.
두 번째 질문 해드리겠습니다. 면목동에 사시는 40대이시고 닉네임이 플라타너스 이파리만한 깻잎이라고 하셨는데 플라타너스 이파리만한 깻잎이라는 분께서 질문을 해주신 걸 읽어보겠습니다. 요즘 신기하고 내심 좋으면서도 살짝 불안한 일이 생겼습니다. 예전보다 살이 잘 안 찐다는 건데요. 정확히 말하면 몸무게가 잘 안 늘어난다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불행하게도 외모에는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원래는 먹는 족족 살로 가는 편이고 고무줄 몸무게이기도 합니다. 먹는 거나 다른 건 다 비슷한데 희한하게 아침 되면 몸무게가 똑같거나 빠져있을 때가 많습니다. 밤에 먹고 잠을 자도 안 찔 때가 있어서 이게 이득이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올해 어느 때부턴가 그렇게 몸무게가 왔다 갔다 하더니 최고였던 때에 비해서 7, 8kg 정도 내려간 숫자가 보였습니다. 머리털 나고 이래본 적 없어서 신기한 동시에 못 보던 숫자를 보면서 무슨 병이 생겼나 싶어서 불안하기도 합니다. 언뜻 갑상선에 대한 내용도 보았고 했는데요. 답변 부탁드립니다. 하고 질문 주셨어요.
네, 그 체중에 대해서 다들 민감하신 부분인데 체중은 사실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체중이 너무 갑작스럽게 올라가는 것도 문제고 체중이 너무 갑작스럽게 빠지는 것도 하나의 건강에 있어서 좋지 않은 신호이거든요. 근데 이걸 갖다가 이제 너무 외모로만 생각하는 게 문제인데요. 만약에 이게 이제 요즘에 현대인들의 생활이 상당히 불규칙하기 때문에 폭식을 하거나 또 너무 못 먹거나 이래가지고 아니면 또 운동을 너무 많이 하거나 또 운동을 또 너무 못 하거나 해가지고 이런 일상생활적인 면이 이제 체중에 반영되는 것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자기의 일상생활이 정상적으로 규칙적으로 되는지를 먼저 따져 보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런 문제가 없다고 하면은 원인을 이제 어떤 병이 없나를 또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이제 아까 갑상선 질환 말씀하셨는데 갑상선 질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고요. 사실 갑상선 질환은 뭐 이렇게 굉장히 땀이 많이 난다거나 아니면 가슴이 막 두근두근 거리고 밤에 잠을 자기 어렵다거나 또 때로는 너무 무기력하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동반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갑상선뿐만 아니라 갑상선은 이제 쉽게 알 수 있는 이제 신호들이 있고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것들은 이제 병원에서 검진을 한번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우선 일상생활 자기 점검을 한번 해보시고 특별한 게 없는데 그렇게 건강에 이상하다고 느껴질 만한 신호가 나오면은 병원에 가보시라는, 네, 언제든 우리 주위에 있는 1차 의료기관을 잘 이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20분에 이 걷기 대회 행사를 하신다고 해서 아주 간단하게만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는데요. 건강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네.
네.
역류성 위염이요. 네. 역류성 위염이요. 그게요, 많이 먹어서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나 그것 좀 물어보게요.
제가 질문을 잘 못 들었는데 들으셨어요?
네, 역류성 위염이 꼭 많이 먹어서 생긴다고 할 수는 없는데 비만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역류성 위염 중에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혹시 코 골지 않으세요? <laughs> 네. 예, 그 역류성 위염 중에 하나가 코골이가 있는데 코를 골 적에 이 그 식도 내에 음압이 생겨요. 이게 드르렁 드르렁 거리는 게 소리가 같이 압력 차이를 발생시키게 되는데 그 압력에 의해서 이 위 안에 있는 산이 넘어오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만하신 분들 중에 역류성 식도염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역류성 식도염 생기는 원인 중에 음식과 관련돼서 자극적인 거, 아까 말씀드린 커피, 뭐 이런 것들도 흔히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시키는 원인 중에 하나고요. 근데 이제 일단 비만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역류성 식도염과 상관이 많고요. 역류성 식도염은 상당히 치료 기간이 길어요. 예, 다른 거에 비해서. 예, 보통 일반적인 거에 필요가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셔야 될 겁니다. 네.
네, 아까 우리 친구가 궁금한 거 있다고 했었는데 질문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쑥스럽다고? 네. 혹시 다른 분들 궁금한 거 있으세요? 네.
이쪽 선생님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왕따를 말씀하셨거든요. 왕따에 뭐 뚱뚱해서 또한 서로가 이제 말이 통하지 않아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까 왕따 하면서 운동을 좀 하면은 좀 나름대로 좀 괜찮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 운동 외에 좀 어떻게 좀 제가 손자 손녀를 케어를 합니다. 뭐 아들 며느리가 직장을 다니다 보면 케어를 하는데 그 보면은 약간의 그 뚱뚱해가지고 글쎄 조금 제가 봐서도 좀 그런 게 뭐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운동 외에 무엇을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왕따랑 뭐 이렇게 사실은 운동이랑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볼 수는 없고요. 아주 미세하게 이제 연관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왕따를 당하는 애들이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거든요, 사실은. 그게 뭐 외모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공부를 못해서, 아니면 뭐 어떤 경우에는 공부를 너무 잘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대표에 참석하신
그래서 그 왕따는 사실은 되게 복잡해요. 그냥 단순히 뚱뚱하다고 왕따가 생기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오히려. 그래서 얘가 왜 왕따인지 잘 살펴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왕따인 아이가 되게 괴로운 거 중에 하나가 그 학교에서 이제 존재감이 없는데 그거를 집에서든 뭐 친구든 누구든 좀 위로해 줄 사람이라도 있으면 훨씬 낫거든요. 그래서 왕따를 직접 해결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얘가 뭐 때문에 힘든지 가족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뭐 때문에 힘든지 이렇게 잘 알아보고 얘 마음을 이렇게 잘 이해해 주는 정도가 일단은 가족들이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뭐가 해결이 잘 안 되는 어려운 문제가 있다. 그거는 이렇게 그냥 가족들이 도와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상당히 이게 힘든 문제여서 그럴 때는 아마 정신과 같은 데 오셔가지고 잘 상의를 하셔야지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고 운동 조금 한다고 아니면 뭐 조금 한다고 그래서 금방 해결되지 않아요. 대개는. 아주 복합적인 문제거든요, 왕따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아까 왕따 이런 거가 있을 때 그래도 이제 운동도 하고 이렇게 몸도 좀 건강해지고 몸매도 날씬해지고 그럼 자신감 같은 게 좀 생겨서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거지, 뭐 왕따가 있는데 운동을 한다고 해서 얘가 왕따에서 금방 벗어날 수 있는 거 이거는 아니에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잘 모르겠다, 왜 아픈지 잘 모르겠다. 내 몸도 아플 때 병원에 찾아가시잖아요. 마음 건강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정신 건강이나 마음 건강도 이유 없이 이렇게 힘들거나 우울하거나 이렇게 이런 부분이 있을 때 여러분 혼자나 이렇게 서로 애쓰시는 것보다는 또 필요할 때는 그런 도움을 주시는 전문의분을 찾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희가 이런 새로운 환경에서 건강 콘서트 진행한 건 처음이어서 약간 어수선하기도 하고 정신도 없었는데요. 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걷기 대회 함께 참여하려고 대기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여 동안 진행된 오늘 중랑건강네트워크에서 준비한 건강 콘서트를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두 분? 네. 네, 네. 그러면은 이번 2018년 건강 한마당의 중랑 건강 콘서트 자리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